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 예전과 달라진 몸의 무게를 느끼고 한숨을 내쉰 경험이 있으신가요? 옛날 같으면 가볍게 일어나 하루를 시작했을 텐데 지금은 허리가 뻐근하고 팔다리에 힘이 잘 들어가지 않기도 합니다. 많은 분들이 이 변화를 나이가 들어서 어쩔 수 없다라고 쉽게 단정 지으십니다. 하지만 저는 수십 년간의 연구와 기록을 통해 그 생각이 사실과는 다르다는 것을 분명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의학의 역사 속에서도 나이와 기능 저하를 당연하게 여겨왔습니다. 그러나 실제 임상 기록과 데이터를 보면 나이가 원인이 아니라는 사실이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실제로 칠십 세, 팔십 세, 구십 세 이후에도 놀라운 활력을 유지하며 살아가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특별한 유전자를 가진 사람이 아닙니다. 공통된 습관이 있었고 공통된 원리를 꾸준히 지켜왔습니다. 저는 지난 수십 년 동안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고 그분들의 생활 패턴과 신체 변화를 기록해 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발견한 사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상식, 즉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사라진다는 믿음은 사실 절반 이상 잘못된 정보였습니다. 진짜 원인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몸속 깊은 곳, 보이지 않는 작은 근육과 혈류 압력이 그 열쇠였습니다. 특히 골반 주변의 근육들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존재조차 모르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이 작은 근육들이야말로 혈액의 흐름을 조절하고 압력을 유지하며 전신 활력을 지탱하는 펌프 역할을 합니다. 치골미골근, 횡격막 근육, 내폐쇄근, 이 세 가지 근육은 단순히 운동할 때만 사용되는 근육이 아닙니다. 몸 전체의 순환과 활력을 관리하는 매우 중요한 관문입니다. 저는 연구 과정에서 팔십 세가 넘은 한 어르신의 변화를 기록했습니다. 처음 그분을 만났을 때는 이미 모든 것을 포기한 상태였습니다. 혈압약을 오래 복용하면서 기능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세 개월 후 그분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습니다. 목소리의 톤부터 달라졌습니다. 세 개월 전에는 힘없이 떨리던 목소리가 이제는 청년처럼 힘차고 밝았습니다. 저는 그 변화를 수치로도 기록했습니다. 혈류 속도가 사십 퍼센트 이상 개선되었고 호르몬 분비량도 정상 수치에 가깝게 올라왔습니다. 이 사례는 단 하나의 예가 아닙니다. 비슷한 회복을 경험한 분들은 수없이 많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에게는 공통된 습관이 있었습니다. 바로 골반 깊은 곳의 근육을 매일 일정하게 움직이는 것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처음 발견했을 때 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의학계에서도 이 근육의 역할은 거의 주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임상 기록은 거짓말을 하지 않았습니다.
실제로 수많은 분들이 작은 습관 하나로 삶의 질을 되찾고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이 사실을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나이는 단순한 숫자일 뿐입니다. 나이를 이유로 모든 것을 포기할 필요는 없습니다. 오히려 지금부터라도 작은 습관을 바꾼다면 몸은 즉시 반응하기 시작합니다. 작은 근육을 자극하는 것만으로도 혈류가 살아나고 호르몬이 정상적으로 분비되며 삶의 활력이 되살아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에서는 제가 기록해 온 수많은 사례와 연구 결과, 그리고 그 과정에서 정리된 구체적인 방법들을 단계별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내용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끝까지 함께 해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이 달라지는 순간 그 기록이 바로 지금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한 가지 오해를 하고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 몸의 기능이 점점 약해지고 특히 혈관과 근육이 자연스럽게 퇴화한다고 믿는 것이지요. 하지만 저는 지난 수십 년간의 기록을 통해 그 생각이 사실이 아님을 분명히 확인했습니다. 혈관이 막혀 심장마비로 쓰러진 사람과 남성 기능을 잃은 사람 사이에는 놀라운 공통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혈액의 흐름이 멈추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 생명의 위협이 되고 남성 기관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 그 기능이 사라집니다. 원리는 완전히 같습니다. 저는 환자들의 기록을 정리하면서 이 두 가지가 하나의 원리로 묶인다는 사실을 수없이 확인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 단순한 원리를 전혀 모른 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여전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이가 들어서 그런 거겠지? 하지만 기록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실제 데이터를 분석해보면 나이는 진짜 원인이 아니었습니다. 문제의 본질은 압력이었습니다. 혈액이 그 부위로 충분히 채워지려면 강한 압력이 필요합니다. 정원을 가꾸는 호스를 떠올려 보십시오. 수도꼭지를 살짝만 열면 물은 졸졸 흐릅니다. 그러나 세게 틀면 강한 물줄기가 뿜어져 나오지요. 우리 몸의 원리도 똑같습니다. 압력이 충분히 작동할 때 혈액은 원하는 곳까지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비밀이 있습니다. 이 압력을 만드는 것은 심장이 아닙니다. 놀랍게도 골반 주변의 작은 근육들이 그 펌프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엉덩이 아래쪽에 위치한 근육들은 펌프처럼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면서 혈액을 밀어 올려줍니다. 이 근육들이 약해지면 펌프 기능이 떨어지고 그 결과 압력이 사라집니다. 저는 수많은 사례를 기록했습니다. 단지 이 작은 근육들을 깨우는 것만으로도 놀라운 회복이 시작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의자에 앉아 발을 어깨 너비로 벌린 뒤 호흡과 함께 항문을 부드럽게 조였다가 천천히 풀어주는 단순한 동작만으로도 이 주 안에 변화를 느끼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이 간단한 운동은 매일 오 분만 투자해도 압력이 되살아나는 경험을 하게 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요소는 혈관 자체입니다. 혈관이 좁아져 있으면 아무리 압력이 생겨도 혈액은 제대로 흐르지 못합니다. 마치 좁은 도로에 차가 몰려 교통정체가 생기는 것과 같습니다. 이를 해결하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온도의 차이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따뜻한 물과 찬물을 번갈아 사용하면 혈관은 확장과 수축을 반복하며 탄력을 회복합니다. 예를 들어 따뜻한 물로 삼 분간 샤워한 뒤 찬물로 삼십 초를 마치고 이 과정을 삼 회 반복하는 것만으로도 혈관의 유연성이 살아납니다. 특히 마지막은 반드시 찬물로 마무리해야 합니다. 처음엔 조금 힘들지만 점차 적응하면서 혈관의 반응 속도도 빨라집니다. 이처럼 단순한 생활 습관의 변화만으로도 압력이 살아나고 혈류가 되살아납니다. 그리고 바로 이때 몸 전체의 활력도 다시 깨어나기 시작합니다. 저는 수많은 기록 속에서 이 과정을 수십 번, 수백 번 확인했습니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새벽 시간대에는 또 하나의 강력한 비밀이 숨어 있습니다. 바로 남성 호르몬의 분비량이 가장 높아지는 황금 시간대가 새벽 사 시에서 육 시 사이라는 사실입니다. 이 시간대에 올바른 방법으로 몸을 움직이면 호르몬 분비는 세 배 이상 증가합니다. 저는 이를 통해 많은 분들의 변화를 기록했습니다. 새벽에 골반 회전 운동을 추가한 것만으로도 불과 몇 주 만에 활력이 눈에 띄게 달라졌습니다. 호흡과 움직임이 결합하면서 몸속의 흐름은 전혀 다른 차원으로 바뀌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가 들면 어쩔 수 없다. 하지만 기록과 데이터는 전혀 다른 진실을 보여줍니다. 압력과 혈류를 관리하는 습관만 있다면 나이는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고 작은 실천을 이어가는 분들은 십 년, 이십 년 전의 활력을 되찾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순히 나이 때문이라고 생각하며 놓쳐버린 기회를 되찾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제가 하나 경고를 드리겠습니다. 이 지점에서 영상을 멈춘다면 여러분은 평생 모른 채 지나칠 더 충격적인 비밀을 놓치게 될 겁니다. 많은 사람들이 근육을 떠올릴 때 눈에 보이는 큰 근육만 생각합니다. 팔 근육, 다리 근육, 가슴 근육처럼 겉으로 드러나는 것들 말이지요. 하지만 기록을 살펴보면 진짜 중요한 근육들은 눈에 보이지 않는 깊은 곳에 숨어 있습니다. 저는 지난 수십 년간의 관찰과 연구를 통해 세 가지 근육의 비밀을 밝혀냈습니다. 이 근육들은 의학계에서도 거의 주목하지 않았지만 실제로는 남성 활력을 지탱하는 핵심이었습니다. 첫 번째는 치골미골근입니다. 골반 깊숙한 곳에 자리 잡은 이 근육은 혈액을 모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근육이 약해지면 혈액이 원하는 만큼 채워지지 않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근육의 존재조차 알지 못합니다.
심지어 일부 의사들조차 이 근육의 중요성을 간과합니다. 두 번째는 횡격막입니다. 호흡을 담당하는 근육이지만 단순히 숨쉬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횡격막은 온몸의 혈액순환을 조절하는 펌프와 같은 기능을 합니다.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쉴 때 횡격막은 위아래로 크게 움직입니다. 이때 발생하는 압력의 변화는 혈액을 밀어 올리고 순환을 돕습니다. 즉, 호흡과 혈류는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세 번째는 내폐쇄근입니다. 엉덩이 깊숙한 곳에 숨어있는 이 근육은 골반 내부의 혈액 흐름을 조절합니다. 단순히 앉거나 서 있는 자세에서 잘 드러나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은 평생 이 근육을 인식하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그러나 기록은 말해줍니다. 이 근육을 활성화하는 사람들은 놀라운 변화를 경험했습니다. 저는 수십 년 동안 수많은 사례를 기록했습니다. 새 근육을 꾸준히 자극하고 강화한 이들은 단순한 체력 회복을 넘어 삶의 자신감까지 되찾았습니다. 그들의 목소리는 달라졌습니다. 말투는 밝아지고 걸음걸이에는 힘이 생겼습니다. 기록에 남은 목소리의 변화만 봐도 그 차이는 뚜렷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이야기가 도움이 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참여가 더 많은 기록을 이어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 근육들의 중요성을 깨달은 순간 저는 단순한 운동법이 아닌 전혀 새로운 접근법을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동양의학의 오래된 지혜와 현대과학의 데이터를 결합한 방법이었습니다. 특히 진동을 이용한 기법은 처음 접하는 분들에게 충격적일 정도로 즉각적인 변화를 만들어냈습니다. 예를 들어 복부를 가볍게 두드리며 원을 그리듯 자극하는 방법은 짧은 시간 안에 따뜻한 기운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처음엔 단순히 기분 탓이라 생각했던 이들도 며칠 후 실제 혈류 개선 효과를 체감했습니다. 그리고 이 변화는 나이가 많을수록 더 극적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제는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근육은 나이에 따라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움직이지 않아서 퇴화하는 것입니다. 움직이지 않는 순간부터 근육은 빠르게 기능을 잃습니다. 하지만 다시 자극하고 다시 움직이게 하면 언제든 회복할 수 있습니다. 기록은 항상 같은 이야기를 합니다. 칠십 대, 팔십 대, 심지어 구십 대에 이르러서도 이 근육들을 자극하면 이천삼십 년 전과 같은 활력을 되찾는 사례가 끊임없이 나타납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은 단 하나입니다. 나는 아직 늦지 않았다. 이 믿음 하나입니다. 그 믿음을 가진 사람들만이 다시 살아나는 순간을 경험합니다. 사람들은 흔히 혈관 건강과 남성의 활력을 별개의 문제로 생각합니다.
심장병은 심장만의 문제이고 남성 기능은 또 다른 차원의 문제라고 여기는 것이지요. 하지만 기록을 들여다보면 이 두 가지는 똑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심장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 생명이 위험해집니다. 그리고 남성 기관으로 가는 혈관이 막히면 그 기능이 사라집니다. 원리는 같습니다. 혈액의 흐름이 멈추는 순간 심장도 남성 기관도 동시에 무너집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를 탓합니다. 내가 나이가 많으니 당연히 약해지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오랜 기록은 다르게 말합니다. 구십 세가 넘어도 왕성한 활력을 유지하는 사람들이 존재합니다. 그들은 나이가 문제가 아니라 혈류의 압력이 핵심임을 증명합니다. 물을 주는 호스를 떠올려 보십시오. 수도꼭지를 조금만 열면 물이 약하게 흘러나옵니다. 하지만 세게 틀면 강한 물줄기가 쏟아집니다. 혈액도 같습니다. 적절한 압력이 있어야 원하는 곳으로 충분히 흘러갑니다. 그렇다면 이 압력은 어디서 만들어질까요? 많은 이들이 심장을 떠올립니다. 하지만 기록이 보여주는 답은 전혀 다릅니다. 심장이 아니라 골반 주변의 작은 근육들이 펌프처럼 작동하여 압력을 만들어냅니다. 이 근육이 살아있으면 혈액은 강하게 밀려 올라가지만 이 근육이 약해지면 압력은 떨어지고 결국 활력은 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가장 먼저 이 펌프 근육을 깨우는 방법을 기록해 두었습니다. 하루 단 오 분이면 됩니다. 의자에 앉아 발을 어깨너비로 벌리고 숨을 깊게 들이마시며 항문을 천천히 조여주는 것입니다. 힘을 과도하게 주지 않고 엘리베이터가 올라가듯 부드럽게 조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 초간 조였다가 오 초간 풀어주는 동작을 삼십 회씩 삼 세트 반복합니다. 불과 이 주만 지나면 몸이 변하고 있음을 분명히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혈관이 막혀 있으면 아무리 압력이 있어도 소용없습니다. 좁은 길에 차가 몰리면 정체가 생기듯 좁은 혈관은 혈류를 가둡니다. 따라서 혈관 자체를 확장시키는 방법이 필요합니다. 기록에 남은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온도 자극을 이용하는 것이었습니다. 뜨거운 물과 찬물을 번갈아 사용하는 것입니다. 따뜻한 물로 삼 분, 찬물로 삼십 초, 이 과정을 세 번 반복합니다. 마지막은 반드시 찬물로 마무리해야 합니다. 혈관은 이 과정에서 확장과 수축을 반복하며 점차 탄력을 되찾습니다. 더욱 놀라운 사실은 호르몬의 분비와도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새벽 사 시에서 육 시 사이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하루 중 최고조에 달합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황금 시간을 잠으로 흘려보냅니다. 기록은 이 시간을 깨우는 자들에게 놀라운 변화를 약속합니다. 그 방법은 간단합니다. 새벽에 일어나 골반 회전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발을 어깨너비로 벌리고 서서 양손을 허리에 올립니다. 그리고 골반을 시계 방향으로 이십 회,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십 회 천천히 회전시킵니다. 숨을 들이마시며 앞으로, 숨을 내쉬며 뒤로 호흡과 함께 움직여야 합니다. 이 작은 움직임이 호르몬 분비를 세 배 이상 끌어올립니다. 여기에 하나 더, 찬물 세안으로 마무리하면 뇌가 강하게 자극되며 호르몬의 분비가 더욱 활발해집니다. 작지만 확실한 습관 하나가 인생 전체의 활력을 바꿔놓습니다. 기록은 말합니다. 혈류의 압력을 되찾고 혈관의 탄력을 회복하며 호르몬의 시간을 활용하는 자만이 다시 젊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질문 하나를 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중간에 멈추실 생각이신가요? 그렇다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 드릴 이야기는 여러분의 남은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가장 충격적인 비밀이기 때문입니다. 근육이 굳어서 더 이상 걷지 못하는 사람과 남성의 기능을 잃어버린 사람 사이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탄력을 잃어버렸다는 사실입니다. 다리 근육이 굳으면 걷지 못하고 골반 근육이 굳으면 활력을 잃습니다. 이 단순한 진실을 모르는 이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기록은 분명히 말합니다. 굳어버린 근육이라도 다시 부드럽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요. 그 방법은 바로 진동입니다. 진동은 얼어붙은 근육을 깨우고 잠든 섬유질을 다시 움직이게 만듭니다. 마치 얼어붙은 호수에 돌을 던졌을 때 잔잔한 파문이 퍼져나가듯 진동은 몸속 깊은 곳까지 파장을 일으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진동을 활용할 수 있을까요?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손바닥을 배꼽 아래 약 십 센티미터 지점에 대고 작은 원을 그리듯이 문지르는 것입니다. 일 분간 시계 방향, 일 분간 반대 방향, 그리고 가볍게 두드리며 자극해 주십시오. 곧 그 부위가 따뜻해지며 혈액이 몰려드는 느낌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황제들이 비밀리에 기록해둔 수천 년의 비법입니다. 여기에 또 하나, 목소리의 진동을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낮고 깊은 소리를 내면 그 파동이 온몸을 울리며 혈액순환을 개선합니다. 아 하는 소리를 삼십 초, 우 하는 소리를 삼십 초, 음 하는 소리를 삼십 초. 이 세 가지를 하루 세 번만 반복해도 몸 전체가 새롭게 깨어납니다. 혹시 이런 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의심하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기록은 말합니다. 이 단순한 진동법을 꾸준히 이어간 이들이 짧게는 일주일, 길게는 한 달 만에 몸의 변화를 체감했습니다. 작게는 소화가 편해지고 크게는 오랫동안 잃었던 활력이 돌아왔습니다.
여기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작은 관심이 여러분께 더 큰 건강 정보를 끝까지 전해드릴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이제 다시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진동만으로는 부족합니다. 중력을 거스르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평소 우리의 혈액은 중력에 끌려 아래로 쏠리게 됩니다. 그러나 다리를 벽에 올려두는 단순한 자세만으로도 이 흐름을 바꿀 수 있습니다. 침대에 누워 다리를 벽에 기대어 십 분간 유지해 보십시오. 고여있던 혈액이 위로 올라오면서 전신의 순환이 새로워집니다. 특히 하루를 마친 저녁에 하면 피로가 풀리고 숙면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 다른 기록은 호흡과 중력의 결합을 강조합니다. 사 초 들이마시고 사 초 멈추고 사 초 내쉬는 법. 이 단순한 호흡이 혈액순환과 함께 호르몬 분비를 조율합니다. 몸은 이렇게 작은 변화를 통해 새로운 활력을 만들어냅니다. 여기서 한 가지 충격적인 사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뇌가 멈춘 상태에서도 심장은 계속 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심장에는 독립적인 전기 신호 시스템이 있기 때문입니다. 놀랍게도 남성기관 역시 독립적인 신경 네트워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혈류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부분, 그것이 바로 신경의 힘입니다. 이제 남은 이야기는 더욱 놀라울 것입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는 잠든 신경을 깨우는 비밀을 공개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단계까지 도달한 분이라면 이제부터가 진짜 시작입니다. 죽음을 앞두고 기적처럼 살아나는 사람들의 기록을 보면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의사들이 고개를 젓고 가족들마저 체념한 상황에서도 스스로에게 작은 희망을 불어넣은 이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희망은 믿을 수 없는 변화를 불러왔습니다. 한 어르신의 이야기를 기록에서 읽은 적이 있습니다. 당뇨 합병증으로 십 년간 삶의 의욕을 잃었던 분이었습니다. 그의 눈빛은 흐려지고 말소리마저 기운이 없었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삶을 포기한 듯한 모습이었죠. 그러나 단 여덟 개월 만에 그는 완전히 다른 사람처럼 변했습니다. 걸음걸이에 힘이 생기고 목소리에서 생기가 느껴졌습니다. 비밀은 단순했습니다. 이십일 일 혁신 프로그램을 끝까지 지켜낸 것이었습니다. 첫 칠 일 동안은 해독의 시간, 매일 새벽 따뜻한 레몬물을 마시고 맨발로 땅을 걸으며 몸속의 독소를 비워냈습니다. 단순한 식사, 소박한 나물, 그리고 충분한 휴식으로 몸을 정리했습니다. 둘째 칠 일은 재생의 시간, 뒤로 걷기 같은 평소와 다른 움직임을 통해 잠들어 있던 근육을 깨웠습니다. 발바닥의 혈을 자극하여 전신의 순환을 회복시켰습니다. 셋째 칠 일은 완성의 시간, 그는 스스로도 놀랄 만큼 몸이 가볍고 마음이 편안해졌다고 기록합니다.
그리고 이십일 일째 되는 날 마침내 새로운 자신을 만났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십이 일째부터의 관리입니다. 이십일 일 동안 만든 습관은 계속 이어갈 때에만 의미가 있습니다. 한순간 방심하면 다시 원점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그래서 매주 하루는 반드시 스스로를 점검해야 합니다. 아침의 컨디션, 하루의 활력, 저녁의 수면 상태까지 기록하는 것입니다. 작은 변화를 놓치지 않고 대응하는 이들이 오래도록 건강을 지켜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묻습니다. 정말 나도 할 수 있을까요? 기록은 분명히 답합니다. 예, 누구든 할 수 있습니다. 나이는 단지 숫자일 뿐입니다. 육십 대든 칠십 대든 팔십 대든 심지어 구십 대라 해도 몸은 여전히 회복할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필요한 것은 단 하나, 포기하지 않는 마음입니다. 가족들이 가장 먼저 변화를 알아챕니다. 표정이 밝아지고 목소리에 힘이 돌아오고 걸음걸이에 활력이 묻어나면 주변 사람들의 시선도 달라집니다. 그 순간 자신감이 회복됩니다. 그리고 자신감을 되찾은 사람은 부부관계도 사회적 관계도 새롭게 열어갑니다. 결국 건강의 회복은 삶 전체의 재탄생으로 이어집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부터 이십일 일간 작은 변화를 시작해 보십시오. 이십일 일 후의 자신은 분명히 지금과는 다를 것입니다. 그 차이를 경험하는 순간 여러분은 깨닫게 될 겁니다. 아, 나도 아직 충분히 할 수 있구나. 오늘의 기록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경험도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리고 이와 관련된 또 다른 기록과 방법은 제가 올려둔 다른 영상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건강하고 활기찬 백년의 삶을 살아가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